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13장 47절에서 50절의 말씀으로 세 가지 비유 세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천국은 그물과 같은 것입니다. 그물은 물고기를 몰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그 물고기는 몰고 가는 대로 가는 것입니다. 그물에 물고기가 가득 차면 물가로 끌어내어 좋은 것만 그릇에 담습니다. 이것은 천국에 들어갈 자들만 걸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못된 것은 버림으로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세상 끝에도 이런 일은 있을 것입니다. 그때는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낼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을 자와 버릴 자를 구별하실 것입니다. 악인들은 풀무불에 던져넣게 됩니다. 그들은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택한 자와 택하지 않는 자에게 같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심판의 주 예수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출세가 되기까지 오래 참으실 것입니다. 그것으로 우리는 죄에서 구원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 죄는 우리가 구원을 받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사망을 끊어주신 것입니다. 그 사망은 이제 더 우리에게 왕노릇하지 못합니다. 사망이 없는 사람은 주 예수와 더불어 왕노릇을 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참 자유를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 자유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없는 자에서 하나님이 있는 자로, 그리스도 밖의 사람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버림을 당하는 자가 아니라 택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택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구원에서 멀어진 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다. 이 땅의 시간이 다 되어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닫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언젠가는 다 없어지게 될 것들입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사는 것은 무너질 세상을 영원한 장막으로 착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주 예수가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것을 믿는 믿음은 끝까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믿음 안에서 세일을 행하시는 주 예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 예수는 우리의 영원한 구주가 되십니다. 그 예수 앞으로 점점 더 가까이 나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가 우리의 왕이요 생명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의 풍성한 사랑 안에 거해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우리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택한 자가 되어 온 땅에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